여러분 안녕하세요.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하는 정보맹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흥미있어 할 만한 제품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. 자, 어떤 제품이냐면요, 바로 여러분들 인텔 십 세대 씨피유를 좀 기다리셨을 것 같아서 인텔 십 세대 씨피유를 지원하는 메인보드 하나를 들고 나오게 되었습니다. 바로 기가바이트의 Z490 AORUS Elite 제품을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. 저희 여러분들 이제 며칠 지나면은 인텔의 십 세대 씨피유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좀 인기 있어하는 메인보드 중에 하나인 기가바이트의 또 고급형 브랜드인 어로스 제품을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. 이 제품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인텔 십 세대 씨피유 코멧레이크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-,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. 그럼 출발해볼까요? Let's go! 자, 지금 이렇게 보시는 제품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Z490 AORUS Elite 제품입니다. 보시다시피 미니 사이즈는 아니고요, 굉장히 큰 에이티엑스 보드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인텔 제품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상위 보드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보급형 보드들이 이렇게 나오는 순서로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제품을 먼저 외관부터 이렇게 한번 살펴볼게요. 블랙 색상으로 뭐 방열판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후면부 포트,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게 될 포트 중에 하나일 텐데요. 이쪽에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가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유에스비 이 점 영이 네 개가 있고요. 삼 점 이 젠 원이 네 개가 탑재되어 있고요. 삼 점 이 젠 투가 두 개가 탑재되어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. 자, 에스피디아이에프 광출력 단자도 있고요. 오디오는 칠 점 일 채널로 이렇게 지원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여기서 조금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랜 포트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보통 속도가 일 기가비트를 많이 쓰실 텐데 여기에는 기가바이트에 이 점 오 기가비트, 리얼텍에 이 점 오 기가비트 속도를 보여주는 랜 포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기존의 일 기가비트의 속도를 보여주는 제품보다는 이 점 오 배의 속도를 보여주는 랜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. 이렇게 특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제품 이제 내부로 오게 되면요, 씨피유 소켓 같은 경우에는요, LGA 천이백 소켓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인텔의 구 세대 씨피유와는 다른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장착을 할 수 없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여러분들 Z490, Z 시리즈 보드다 보니까 오버클럭을 위해서 사용하는 보드잖아요. 그래서인지 전원부나 기타 부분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일단 보시게 되면 이 전원부 같은 경우는 십이 페이즈 디지털 전원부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.
여기 봤을 때 열세 개가 있는데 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게 씨피유를 위한 전원 phase는 아닌 것 같고 다른 쪽의 phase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십이 phase가 구성이 되어 있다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옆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 방열판 아래로 써멀 패드가 두툼하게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기가바이트에서 지금 자랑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전작보다 이 점 칠 배나 더 열전도를 많이 하는 써멀 패드를 부착을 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이는 부분은 메모리 슬롯입니다. 메모리 슬롯 이렇게 네 개가 위치하고 있고요. 설명서를 보니까 삼십이 기가씩 총 백이십팔 기가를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. 또한 각 메모리 이 부분이 엑스엠피를 지원해서 최대 오버클럭이 오천 메가헤르츠까지 구성이 되어 있... 오천 메가? 각 메모리 슬롯에 메모리 clock이 오천 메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이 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특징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메인보드 활용해가지고 더 좋은 방열판이 탑재된 메모리를 통해서 오천 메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도 시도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특징으로 본 게 이 메모리 슬롯 하나하나도 자체에 강화 슬롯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전기가 많이 흘러서 오버클럭이 되다 보면은 이 슬롯 자체에도 열이 많이 좀 가해지겠죠? 열로 인한 변형이 일어나거나 그런 부분들 좀 막아주는 부분, 그 다음에 또 정전기 같은 걸 방지해 주려는 부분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여지는 부분은 NVMe를 지원해주는 엠 닷 투 슬롯입니다. 자, 일단 여기 엠 닷 투 슬롯이 두 개가 있다는 부분입니다. 삼십이 기가비트의 속도를 둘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. 여기를 사용함으로써 일부 SATA 포트가 죽는 부분도 여러분들 있다는 점 매뉴얼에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개 다 방열판을 갖추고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효과적일 거라고 보는데요. 방열판 보통은 하나만 장착이 되어 있는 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두툼한 방열판이 두 개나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에스에스디 레이드까지 활용을 해볼 수 있다, 이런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NVMe 슬롯 같은 경우에는요, 차세대를 위해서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에서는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포트까지 나중에 업데이트하면 활용 가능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설명 자체는요, 십 세대 기반의 메인보드지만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 S에서도 여러분들 이 메인보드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저번 제품과는 조금 다른 게 하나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요, 여기 슬롯이 유에스비 슬롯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슬롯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스 유에스비 삼 점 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. 어떤 부분이냐면요, 여기에 바이오스 파일을 넣고 유에스비를 꽂은 다음에 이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은 바이오스 업데이트까지 진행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다는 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기가바이트 Z490 어로스 엘리트를 가지고 십 세대를 맞이하는 이런 메인보드 한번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들 아무래도 어로스라는 메인보드 브랜드 자체가 굉장히 좋은 만큼 얼마에 나오느냐 이런 부분만 가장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밤에 인텔의 십 세대 코멧레이크가 발표되게 되어 있죠. 저희 컴맹닷컴에서도 오월 이십일일 날 요 퍼포먼스에 대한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까요.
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한번 십 세대 씨피유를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좋은 영상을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